아, 이거 뭐라고 말해야 돼? 다들 중국인이라서.
5.56子弹刚刚我捡了98，没有枪，你们谁要？
我也没有。
我要我要，你给我带一个。
<laughs> 뭐야, 이 개꿀잼
那
有点远啊，
몰카. 나
M4 拿走了
我
분명 솔로 플레이를 눌렀는데, 레디도
吧？
不是我吧？
바꿨는데, 아니, 이게 대체 무슨 개꿀잼이야? 아니, 아니, 뭐야, 이게! 쇼 사운드, 쇼 사운드.
哇，那个兄弟，你给我们好远啊！
我马上来，马上来。
어, 원이, 그러니까, 아니, 원이, 아니, 뭐라고 해야 돼? <laughs>
你们谁有狙击啊？狙击枪？
我有把 VSS。
我有托腮板和那个小烟狙击枪的消烟器和狙击枪的托腮板。
뭐야, 이 개꿀잼 몰카. <laughs> 진짜, 영어밖에 안 된, 영어도 못하는데 중국인이라니.
不对， 这 是步枪，我拿买一个。
아니, 이거 실합니까? 나 분명 솔로를 눌렀단 말입니다. 중국 친구도 없다고요. 이게 뭐야? 진짜로.
这房子没收过。
兄弟，你556子弹给我一点。
AK 子弹有没有？
没有没有，我没捡762。这里面给搜过了。
都搜完了吗？
털었다는 건가? 뭐, 털었겠지, 아마도. 문이 열려 있었으니까. 아닌가?
我去教堂找高点。
여긴 포기하고 다른 데로 가자.
这边有 AK 子呢，我捡了，等会儿带给你。
好好好。
9号面帮我捡一点。
看到人了，超市，超市有人。他进旁边，超市旁边绿房子，注意点啊，应该是一队。
사, 그러니까 배열을 뭐라고 해야지?
哦，我在外面，
哪个方向？
在这个房子里，仓库里。
Kill!
就一个人吗？
我刚看到是一个，他这边也有一个，应该不止一个。
뭐에 사별. 오케이, 끝! 아, 뭐라고 해야 될지 감도 안 잡힌데? 이거 진짜, 정말로, 아우. 이건 뭐 개꿀잼 몰카냐? 배그가 나 솔로플 하지 말라고 배려해준 건가? 아무튼 간에. 아, 나 왜 중국인이랑 같이 매칭됐냐? <laughs> 불편해 죽겠다. 여기서 내가 타이완 넘버원 하면 팀 킬 일어나는 건가? <laughs> 아, 정말 미치겠네. <laughs> 뭐라고 해야 할지 또 감이 안 잡혀갖고. 여기
咱走吧，走吧，缩图吧，图完了。
We need to move. 아니, we, 뭐라고 해야 돼? <laughs>
Let's go go。
We must move.
上那车停哪了？
아,
跑跑啊，有人车了，不到了。
뭐라고 해야 돼? 아, 눈물 나오겠네. 울고 싶다, 진짜로. 아니, 이게 무슨 몰카야, 대체. 중국인이랑 매칭이라니 실화냐, 이거? 나 분명 솔로로 돌렸는데. 뭐야, 이게, 대체. 아.
前面有人，
W 方向有人， <clears throat> 上面有。
일단은 같은 팀원이니까 이동을 해야겠지? 같이? 자기장와 이놈들아. 다시야 끌고 간다.
有过去吗？
아우, 네트워크 진짜.
过河吧，还要。
有过去吧。
啊，还有好多人啊！我
기장이, 기장이! Danger! Danger! Danger?
住啊！
빨리 이동해야 돼. 야, 야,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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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야, 야, 빨리 타! 아, 진짜. 아, 몰라. 나 먼저 이동한다. 야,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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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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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Right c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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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r. 아, 이 차 있다니까? 야, 야, 중국인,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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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니까? 어이, 정말. 야, 야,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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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타. Where we go? Where we go?
这房子里面有人，走走走走
这边
What?
走走走走走，直接走。
好多人，好多人。
Straight, go straight.
Ready go。
아, my network is slow! 안 돼! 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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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야. <laughs> 이건 안 된다. 아이, 진짜. 킬.
Behind you, behind.
Oh my god! 오! Oh no! 뭐야, 이게 대체. 아, 잠깐만. 아, 나, 벅, lag, 아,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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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안 돼! 중국인들아! 그래요, 저 혼자서 돌렸는데, 왜 이렇게 된 건지, 팀 솔로로 돌렸는데. 개꿀잼 몰카였네. 아무튼 간에 한 판 더.
아니, 나 대체 왜 팀이 된 건지 모르겠지만은. 아, 잠깐만, 렉 걸린다. 아, 매치 됐다. 아, 잠깐만. 나 축지법 쓰고 있어. <laughs> 잠깐만 기다려봐. 왜 이래? 아, 잠깐만. 나 렉 안 돼. 나 어디로 떨어지고 있는겨? 안 돼, 네트워크. 지연아, 힘내. 안 돼. 렉이 너무 걸려. 됐다.
아, 제발! 사람 살려! 이거 노래 멈춰. 이제 좀 풀렸네, 렉이. 내 컴퓨터 망가질 뻔했네. 진짜로. 오케이, 끝. 홀로그램이라도 달자, 여기에. 원은, 오케이, 나이스. 스카가 나오려나? 그러면 이거 빼다가 바꾸고 홀로그램 달고. 4배율 있네? 오케이, 4배율 good. 없고. 없군.
차였나? 비행기였던 것 같은데. 보정기다. 에너지 드링크, 오케이, good. Red dot는 혹시 모르니까 껴두고. 없고. 2층. 없군. 없구나. 수직 손잡이 달려있었지? 2층 가보자. 아, 렉. 붕대. 드링크. Good. 오! 진통제랑 드링크. 충분하군. 한번 싸워볼까? 정면 승부? 정면 승부 내볼까? 아이, 근데 정면 승부 내기엔 아직 좀 무서운데? 오케이, 연막탄 good. 연막 하나 더. 차다.
조금 큰 차긴 하지만 없는 것보단 낫지. 대퀵이다. 뭐야? 아예 깜짝 놀랐잖아. 에너지다. 이제 어느 정도 파밍 완료된 것 같으니까 연말에 가서 파밍을 해볼까? 오케이. 가자. 가자. 떡배가 있으면 더 좋은데. 오케이, 진통제. <clears throat> 없군. 없고. 오, 탄띠. 붕대. 레드 도트 됐고, 섬광 못 쓰고, 이들고.
아직 보급을 먹기엔 좀 무서워. 보급 저쪽에 떨궈줬네. 여기서 멀다. Good good. 이미 열려있다. 털렸네. 여기 털렸네. 빼자, 빼자. 원은 오케이. 떡배는 못 구했지만 대충 살 수는 있을 겸. 아이고. 안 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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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 역시 싸움은 못해. 안쪽에 들어가. 그렇지. 4배율 괜찮네. 아! 제 얘기랄. 에이, 그만하자. 난 역시 안 돼.